1회전 메인 매치는 2, 4, 8 게임입니다. 2, 4, 8 게임은 플레이어 간의 협상이나 플레이어 개인의 감각을 통해 미리 배분된 칩을 획득하여 가장 많은 칩을 얻는 플레이어가 승리하는 게임입니다. 게임이 시작하면 홀에는 3개의 테이블이 준비될 것입니다. 입장 기준 가장 왼쪽에 있는 테이블이 2테이블, 중간에 놓여진 테이블이 4테이블, 가장 오른쪽에 위치한 테이블이 8테이블이 됩니다. 라운드마다 2테이블에는 칩이 8개, 4테이블과 8테이블에는 칩이 8개씩 놓여집니다. 13명의 플레이어분들은 라운드마다 30분 동안의 의견 조정 시간을 거쳐 각 테이블마다 칩을 획득할 인원을 배분해야 합니다. 인원 배분을 하는 데는 다음의 룰을 참고하셔야 합니다. 이 테이블은 오직 2명의 플레이어만 칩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 만약 이 테이블에 1명이나 3명 이상의 플레이어가 배분되었다면 해당 라운드에서 이 테이블에 배분된 플레이어는 전부 칩을 획득하지 못합니다. 4테이블은 3명 혹은 4명의 플레이어가 배분되어야만 칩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 4테이블에 3명이나 4명의 플레이어가 배치되지 않았다면 4테이블에 위치한 모든 플레이어들은 칩을 획득하지 못합니다. 4테이블에 위치한 플레이어가 4명일 경우에는 칩의 개수를 4명이 나누었을 때 나머지가 남지 않아 남는 칩 없이 칩을 모두 획득할 수 있지만 3명일 경우에는 칩의 개수를 3명이 나누었을 때 나머지가 남을 수도 있습니다. 이때 남는 칩은 모두 버려집니다. 8테이블은 6명에서 7명, 8명의 플레이어가 배분되어야만 칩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6명에서 8명의 플레이어가 8테이블에 위치하지 않았을 경우 8테이블에 위치한 모든 플레이어 여러분들은 칩을 획득하지 못합니다. 또한 플레이어들이 칩을 획득한다면 각 플레이어들에게 균등하게 돌아간 칩들을 제외한 나머지 칩들은 버려집니다. 게임은 총 4라운드로 진행되며 1라운드에는 모든 테이블에 칩이 8개씩 놓여져 게임이 시작됩니다. 만약 라운드에서 칩을 획득하지 못한다면 테이블 위의 칩은 수거되지 않고 다음 라운드에 추가 칩이 주어집니다. 2테이블에는 추가 칩이 4개, 4테이블과 8테이블에는 추가 칩이 각각 8개가 주어집니다. 플레이어들이 테이블에서 칩을 획득한다면 칩은 다시 모든 테이블에 각각 8개가 놓여집니다.
게임이 시작되면 플레이어들은 한 라운드당 의견 조율 시간 20분을 갖고 후에는 15분 동안 한 명씩 딜러룸으로 들어가 몇 번 테이블에 위치할 건지를 선택합니다. 모든 선택이 끝나면 라운드가 종료되고 어떤 플레이어가 어떤 테이블에 위치했는지, 몇 개의 칩을 획득했는지 알 수 있습니다. 단, 라운드 종료 전 칩 2개를 사용한다면 라운드 결과를 비밀로 할 수 있습니다. 이때 칩의 지급은 딜러룸에서 이루어집니다. 4라운드가 모두 끝나고 게임 종료 시 가장 많은 칩을 보유한 플레이어가 우승자, 가장 적은 칩을 보유한 플레이어가 탈락 후보가 됩니다. 탈락 후보를 제외한 플레이어분들께는 칩 5개당 가넷 하나로 교환해드립니다.